밑에 이제 해석도 있지만은 얘는 이제 살균이라든지, 예, 보통 흑갈색의 점성을 가지고 있고, 어, 새까맣죠. 예, 그리고 어, 플로로화 나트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 방부제, 방부제로도 이야기하지만 좀 충치 예방제라든지 분말로 점막을 자극시키는 거고, 그다음에 피씨피라고 하는 거는 목재 방부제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또 무색으로서 살충제까지도 이용을 해요. 그래서 유성 목재 방부는 크레오소트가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입니다. 다음 중에 목재 내에 상열은 어느 때 발생하는가? 여기서 어, 상열이라고 하는 거는 음, 이제 서리상, 서리의 피해, 예, 서리상자, 서리에 대한 피해가 되겠는데, 아무래도 어, 목재가 있는데요. 얘가 어, 어떤 서리가 내려, 내리는 시기 정도에서 쪼개짐이란 말이죠. 쪼개짐. 그래서 이렇게 이, 이 부분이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쪼개짐. 그래서 이렇게 약간의 벌어지듯이 쪼개짐 현상들을 이야기를 해요. 이러한 것들은 어, 라번의 건조 응력이 건조, 그래서 빨리 건조되는 수분의 함량, 이, 이것들이 이 끌어당기는 힘이라든지 인장 강도보다 커버리면은 서리의 피해가 있어서 끊어져 버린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건조 응력이 횡인장 강도보다 클 때 보통 이런 현상이 일어난다. 삼십이 번입니다. 구조재료의 용도상 필요한 물리화학적 성질을 강화시키고 미관을 증진시키는 목적으로 재료 표면에 피막을 형성시키는 거, 뭘로 이렇게 발라주는 거란 이야기죠. 그래서 이거는 액체 재료는 뭐냐라고 하는 것들은 다 도료를 이야기를 합니다. 도료에는 페인트라든지 페인트, 그리고 바니쉬, 바니쉬 등이 이 도료 재료들에 속하게 되겠습니다. 삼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에서 조경수의 이식에 대한 적응이 가장 쉬운 수종은 벽오동이 전나무나 섬잣이나 가시나무를 위해서 이식이 굉장히 쉽습니다. 전나무, 가시나무, 섬잣들은 이식이 좀 까다로운 수목들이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입니다. 목재가 통상 대기의 온도, 습도, 대기 나오게 되면 목재 나오면은 기건재를 아마 물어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수분은 얼마를 함유하고 있죠? 십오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드렸어요. 요거는 시험에 굉장히 특히 늘 나오는 약방의 감초처럼 돼 있으니까 공기 중에 건조시키는 건 십오 퍼센트, 십오 퍼센트의 기본적인 수분을 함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에오디시카 삼십 퍼센트 같은 경우는 어, 세포 사이로 수분이 아무래도 세포 사이에는 수분이 이제 건조된 상태인데, 어, 섬유에만 수분이 존재하는 거, 섬유에만 수분이 있는 형태.
예, 이걸이 약 삼십 퍼센트, 이것 정도가 삼십 퍼센트 정도가 포함된 게 있어서 이거를 섬유 포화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교재에 나와 있긴 합니다. 그래서 섬유, 어, 포화점은 몇 퍼센트의 수분을 함유하고 있냐 그러면 삼십 퍼센트, 기건재는 십오 퍼센트, 전건재는 영 퍼센트죠. 하나도 없는 거죠. 삼십오 번입니다. 겨울철 화단용의 식물은 꽃양배추밖에 없어요. 양배추. 삼십육 번입니다. 골재 아래 모양을 판정하는 척도인 실적률을 구하는 옳은 것은 공극률. 보니까 아무래도 백 퍼센트의 밀실에다가 거기에 골재를 놓았을 때를 완전을 백 퍼센트로 보는 거죠. 백으로. 여기에서 이 공극률 마이너스 공극률을 빼게 되면 실적률이 되는 거죠. 반대로 공극률을 구해라 그러면 백에서 실적률을 빼게 되면 공극률이 되는 거죠. 이 사이사이에 있는 게 공극률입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다음 제초제 중 잔, 잡초와 작물에 모두 죽여버리는, 살멸시키는 비선택성 제초제는 어, 교재에도 나와 있지만 근사미가 아주 대표적이죠. 뿌리까지, 뿌리근자, 뿌리까지 아주 죽여버리는 근사미인데 그게 대표적인 게 바로 글리포세이트 액제가 되겠습니다. 글리포세이트 근사미의 종류예요. 기타 어, 뭐 디캄바 액제 같은 경우는 선택성이고요. 펜티온은 살충제, 에테폰 액체는 생장 조정제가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잡초로 옳은 것은 일 년생 광엽잡초이고 논잡초로 많이 발생하고 기계수확이 곤란하다. 줄기 기부가 비스듬히 땅을 기면서 뿌리를 내는 잡초. 예, 답은 이제 사마귀 풀이 되겠어요. 사마귀 풀. 삼십구 번입니다. 다음 중 식엽해충이 아닌 것. 식엽성은 이파리를 갉아먹는 해충이 아닌 것이에요. 솔나방, 텐트나방, 흰불나방, 복숭아, 명나방. 다 나방 종류인데요. 여기서 복숭아는 복숭아 열매, 과실 있죠? 과실을 식해하는 거고 나머지들은 줄기라든지 좀 잎을, 잎을 먹는 거예요. 어, 이제 텐트, 그래서, 어, 또 텐트 나방이나 솔나방, 미국 흰불나방 같은 경우는 식엽해충에 속한다. 사십 번입니다. 다음 중에 흙쌓기에서 비탈면의 안정 효과를 가장 크게 얻을 수 있는 것. 어, 일 대, 여기 일이라고 한다면 영 점 삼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만, 일 미터면 이 정도에서 흙을 쌓으니까 경사가 상당히 심하죠. 어, 뒤로 갈수록 커지네요. 일 대 일 점 오는 일이니까 그 일 대 일에 영 점 오를 더 가는 거, 이렇게니까 상당히 완만하죠. 그래서 흙의 안정이 굉장히 크죠. 여기서는 답은 라번이 되겠습니다. 사십일 번입니다. 다음